안녕하세요. 자연의 법칙입니다. 오늘은 윈도우7 게임을 깔 수 있는 파일을 제가 준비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USB에 담아놨는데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윈도우7 게임 for 윈도우 11, 18 여기서 모두 호환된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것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보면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윈도우 7에 있던 게임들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이 되는데요. 여기서 설치하고 싶은 것을 설치할 수도 있고 모두 설치도 가능합니다. 밑에 인터넷 게임, 인터넷 100개만, checker 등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것도 한번, 이거는 인터넷이 돼야지만 설치할 수 있는, 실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는 인터넷이 없어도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해보면 이렇게 금방 설치가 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아까 저 체크 표시는 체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여기서 한번 보면 제대로 깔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최근에 추가한 앱 해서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파일 위치가 지금 로컬 디스크 들어가셔서 Program Data, Microsoft, Windows, Start Menu, Program, Games 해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게임의 난이도를 선택하십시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한번 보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되는 모습을 확인이 되죠. 다른 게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게임 하면 되는지 볼게요. 이렇게 지금 오랜만에 보는 게임인데 이렇게 틀린 그림 찾기인데 옛날 추억 삼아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거 요거 쓰면 뭐 힌트도 보이고 다 제대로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잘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윈도우 7의 게임을 윈도우 10에서 실행을 시켜봤고, 만약에 이 게임이 필요하다고 하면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연의 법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